네, 안녕하세요. 김탁입니다. 어, Compliance notice 받으시고요. 오늘 언급되는 종목은 매수매도 추천 아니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바이오 관련된 얘기를 어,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최근에 흐름이 바이오 종목들 흐름이 좋네요. 이, 이 차트는 코액트 바이오 헬스케어 이티에프, 네, 삼성 액티브 자산에서 운영하는 바이오 이티에프입니다. 어, 제가 뭐 이 이티에프를 추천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네, 광고는 만약에 주시면은요, 감사히 받겠습니다. 가격 내고 되고요. 제가 한 번도 광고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광고 요청은 사실 꽤 있어요. 하지만 저의 결과 맞지 않아서 제가 지금 안 하고 있는데요. 차트가 오랜 박스권에 갇혀 있었죠. 작년 하반기부터, 그죠? 보시면은 envelope 차트인데요. 근데 어, 칠월부터 어, 서서히 음봉이 나왔지만 움직이고 지금 신고가로 지난주에 마무리했습니다. 이건 지난주 금요일 종가 기준이에요. 그래서 지난주만 한 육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지금 흐름이 괜찮습니다. 바이오 종목들이 지금 좋은 흐름은 어, 개별 기업의 각자의 이유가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공통점이 있어요. 네 가지 공통점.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바이오 기업들의 주가가 좋은, 어, 네 가지 공통점. 좋은 기업들이 갖고 있는 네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플랫폼을 지향한다는 겁니다. 플랫폼을 지향한다는 건 매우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어, 한 번에 단발성 license out이나 어떤 단발성 약의 개발에서 그걸로 통한 하나의 매출이면 피크한 매출 이후에 리스크가 크잖아요. 그리고 하나의 그 신약만 license out 한다고 하면 그 약이 중간에 개발이 중단되거나 임상 데이터가 별로 좋지 않거나 아니면 빅파마가, 어, 반환하거나 그러면은 안 좋겠죠. 근데, 어, 플랫폼을 지향한다는 건 이 플랫폼이 한 번의 license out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어, 중복적으로 빅파마 다양한 회사들과 license out을 할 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기업의 가치가 훨씬 더 뭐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 에이디씨, 자, 리가켐 바이오가 대표되는, 어, 에이디씨, 그러니까 계속 리가켐이 주기적으로 license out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 하고 있는 에스씨 제형, 그죠? 알테오젠도, 어, 빅파마들과 계속, 어, license out을 확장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비비비 셔틀, 에이비엘 바이오의 비비비 셔틀이, 어, 얼마 전에 예전에 사노피랑 계약을 맺었고 최근에 올해는 또 지에스케이랑 사조 원 가까이 큰 아주 대규모 딜을 하면서 주가 흐름이 좋고요. 그다음에 경구 지엘피원 아직 license out이 잘 나오진 않았지만 추가적인 딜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는 거고, 물론, 어, 메사라 같은 회사가 했죠. 디앤디가 뭐 그런 것도 있었다. 이렇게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주가가 괜찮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hot trend라는 겁니다. Hot arrow 이십 년, 이십 년도에 들어와서 굉장히 핫한 트렌드들이 이런 것들이라는 겁니다. 에스지 제형이나 에이디씨, 비비비, delivery, 그 다음에 비만이나 MASH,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핫하다는 겁니다. 왜? 핫한 게 왜 핫할까요? 얘네들이 시장이 계속 커지는 거죠. 커지고 그로스가, 네, 성장률이 매우 높다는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이따가 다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관련돼서, 그다음 세 번째는 빅파마들이 원하는 했다는 거죠. 빅파마의 니즈랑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가 편의성, 그러니까 에스씨가 환자가 편한 거죠. 어, 아무래도 피하 주사가 환자가 직접 놓을 수 있고 시간도 적게 걸리고 정밀 타겟이 중요한 겁니다. 정밀 타겟. 이 올릭스가 최근에 엄청 핫한데요.
에스아이알엔에이라는 게 굉장히 정밀하게 국소 부위에 어, 타겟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눈 같은 거, 황반변성, 어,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MASH 이런 것도 국소 부위에 타겟하고 확장 가능성, 그 근육까지도 확장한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어, 씨엔에스, 그 중추신경계, 뇌가 관련된 거 매우 중요하다는 거고, 이런 접근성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비비비 delivery가 이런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대사질환이 다 비만과 MASH 이쪽에 연결되어 있는 거고, 이게 결국엔 이런 장점 때문에 네 번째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수조 원대 license out이 반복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 공통점이 있는 회사들이 기업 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작년 기준으로 글로벌 의약품의 top 텐, 어떤 약들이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지를 봐야 현재 그 신약 개발의 트렌드나 어, 바이오텍에서 어떤 산업이 커질 수 있나, 그 안에서 이걸 알 수 있는 건데요. 자, 일 등은 키트루다죠. 아무래도 항암제죠. 어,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까 암이라는 어떤 그 질병은 우리가 아, 안고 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질환이 된 겁니다. 그래서 키트루다가 머크가 개발한 회사 약인데요. 굉장히 뭐 지금 삼십 billion 정도 어마어마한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 성장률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어, 풀리면서 similar들이 들어오겠죠. 그런 similar 때문에 에스씨 제형으로 특허를 어, 뭐 이런 매출을 좀 유지시키자고 하는 거고요. 오젬픽, 이건 당뇨병 관련된 거고요. 그다음에 빅타비는 어, 어, 에이즈 관련된 거 또 이십 퍼센트 되고요. 그 다음에 다달레스 같은 거 다발골수종, 이것도 한 십일 billion 되고 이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건선, 이것도 에브비가 하는 거 오십 퍼센트. 자, 보시면은 자, 듀피젠트 이런 것도 아토피, 이것도 한 십오 퍼센트. 자, 이렇게 순위별로 이렇게 보면 옵디보 구, 이것도 항암이죠. 이것도 구 billion, 휴미라 관절이죠. 에브비가 하고 있는 구 billion. 자, 이렇게 보면 투여 방식도 지금 에스씨, 에스씨, 어, 이건 오랄이고 아이비, 에스씨, 에스씨, 아이비, 에스씨, 에스씨, 에스씨. 어떤 느낌입니까? 에스씨는 피할 수 없는 대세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글로벌 의약품의 매출량을 봐도 알테오젠 회사가 시가총액이 지금 이십오조 내외에 가 있는 게 괜히 엄청 이게 그냥 단순한 버블은 아니다. 향후에 에스씨, 에스씨 제형의 확장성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이런 글로벌 의약품의 매출액 추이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공통점에서 어떤 분야가 커지고 있는지 제가 그래서 육 대 성장, 어, 분야라고 제가, 어, 정리를 해봤어요. 티에이엠 전체 시장의 큰 수요죠. 씨에이지알 성장률, 요 두 가지 관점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비만이 가장 크게 성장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 삼십 년까지 티엠이 거의 뭐 이십조, 네, 이십조까지, 지금 이십조인데 백삼십조까지 성장한다. 씨에이지알 성장률이 연평균 성장률이 삼십육 퍼센트. 엄청난 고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비만이라는 게 예전에는 단순히 질병이라는 인식을 안 했는데 지금 질병이니까 치료제가 생긴 거고, 단순히 비만의 위험 인자를 갖고 계신 분도 당연히 맞아야겠지만 정상에 가까운 분들도 끊임없이 다이어트에 대한 욕구가 강하잖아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 시장은 엄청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관련된 바이오텍이나 어, 회사들을 잘 봐야 된다는 거고, 종양학 아까 제가 얘기했죠. 암은 이제 뗄 수, 뗄래야 뗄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수명이 길어지면서 지금 시장도 삼백조인데 계속 커진다는 겁니다. 이천이십팔 년도에 오백오십조까지. 그러면 이제 성장률이 거의 십 퍼센트 중반 되는 거고요. 에이디씨, 어, 정밀하게 타겟해서 항원에만 약을 떨어뜨리는 뭐 그런, 어, 플랫폼을 얘기하죠.
이십 조에서 칠십칠 조, 삼십 퍼센트 성장, 굉장히 고성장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이디씨 관련도 계속 잘 봐야 된다는 거고, MASH, 네, 옛날에는 내시라고 했습니다. non-alcohol이라고 했는데 이게 단순히 non-alcohol로, 어, 알코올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사질환으로 MASH라고 했고, 옛, 옛날 용어로 따지면 비알코올성 간염 관련된, 어, 간질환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요. 그 모든 걸 통칭하는데 이게 십 조인데요. 지금 오십 조까지 성장한다, 사십오 조까지 성장한다는 거죠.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다 할 약이 없어요. 마드리갈이 지금 약을 시판하고 있지만 더 많은 니즈가 있습니다. 약간 약의 효용에 대해서 효용과 효능이 약간 이제 시장의, 어, 환자들의 어떤 눈높이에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MASH가 굉장히 지금 핫한 딜이죠. 올해 초에 올릭스가 MASH deal을 하나 했고, 지금 디앤디 파마텍도 아직 딜은 안 했지만 데이터가 좋아서 그걸로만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분야다라는 거고요. 에스씨 제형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사십오 조인데 칠십 조, 칠 퍼센트 성장이지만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이거는 좀 보수적인 어떤 수치다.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뇌질환 말씀드렸죠. 어, 알츠하이머나 파킨슨, 지금 뇌, 뇌에 관련된 질환들에 대해서 약이 제대로 없어요. 왜냐하면 약을 잘 만들면 뭐합니까? 뇌로 투과하기 어려운 겁니다. 우리의 뇌는 비비비라고 brain blood barrier하고 비비비가 딱 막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비비비, 비비비 이 셔틀을 플랫폼 갖고 있는 게 에이비엘 바이오죠. 그래서 이 회사가 최근에 요 관련돼서, 어, 지에스케이랑 딜도 하고 그러면서 기, 어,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십이 조에서 이십육 조, 십오 퍼센트인데요. 지금 약이 없어서 십오 퍼센트죠. 약이 막, 어, 나오고 이 비비비 셔틀로 잘 딜리버리가 돼서 정말 개선이 된다고 하면 더 시장이 커질 수 있다는 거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우리가 알츠하이머나 파킨슨에 고전합니까? 특히 이게 뭐 치매로 대변되는, 그죠? 그래서 치매가 아직 뚜렷한 약이 없어요. 그리고 인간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우리가 엄청나게 고민스러운 부분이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뇌질환 관련도 아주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분야다라고 이렇게 좀 바이오 관련해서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종목에 대한 산업 스터디 영상은, 어, 공개 영상으로 하기에는 너무 좀 depth한 부분이 있고 depth한 영상을 찍으면 조회수도 안 나오고 해서, 어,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어, 공부탁주 영상에 바이오 산업 스터디를 시리즈로 세 개를 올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싶다 뭐 그러신 분들은 요 관련해서 가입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짤막하게, 음, 깨, 뭐, 깨알 홍보를 좀 해보고요. 마지막으로, 어, 바이오 학회 좀 정리를 해보고요. 연간 바이오 학회를, 어, 한번 정리를 해보면 중요한 건 바이오 인터내셔널, 바이오 유럽 이런 데서 딜이 좀 나온다는 거고, 이제 내년에 일월 달에 항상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많이 들어보셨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여기서 많은 엘오가 많고, 그 다음에 에이에이씨알, 아스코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 암 연구학회 임상종양학회인데요. 요거는 약간 이제 전임상 단계, 기초 단계고요. 요거는 어느 정도 임상이 진행된 단계, 둘 다 여기 엘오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요새는 내분비학회 이런 게 옛날에는 중요하지 않았지만 요새는 당뇨 비만이 중요해지면서 이런 게 중요해졌고, 폐암학회 지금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모, 유럽 종양학회죠. 여기서도 엘오가 꽤 나옵니다. 그리고 에이디씨가 중요해졌다는 걸 알 수 있죠. 에이디씨를 학회 따로 합니다. 그리고 비만학회 십일월 달에 있죠. 여기서 이제 많은 비만 관련 치료제 만든 회사들이 데이터 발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아이티씨 면역항암제, 네, 이것도 중요한 하나의 학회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올해 이제 학회들, 연간 학회를 한번 정리해봤고요.
관련돼서 바이오 영상을 최근에 주가가 좋은 부분에 대해서 이유를 말씀드렸고, 우리가 어떠한 분야가 성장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눈여겨보면 어떤 기업들을 투자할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